플랜 있어? 플랜 있어?
제가 데스매치에서 꽤나 승산이 있어요. 어떤 생각을 했었냐면은 꼴등하면은 홍진호, 서출구, 신현지, 덱스 중에 단 한 명도 그게 없다면은, 그러니까 1등이 없다면 4명 모두 후보가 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제 생각에는 홍진호, 서출구를 뽑든 현지, 덱스를 뽑든 둘 중 하나의 선택지밖에 없어요.
아, 사실 형이 정신적으로 너무 피폐해져서 아예 그냥 막 멘붕이 막 오는 거야. 그래서
아, 형님 진짜 영광이에요, 형.
고생했다. 진짜 진짜 고생했어. 아,
서출구님이 선택한 방출 플레이어는 윤비 님입니다.
사실 제가 좀 너무 지쳐 있었어요. 중요한 순간에 어떠한 결단력 있는 행동도 하지 못하고 결국 여기저기 끌려다니다가 아무것도 못하고 동생들을 그냥 떠나보냈구나. 그래서 이제 혼자 생각을 하면서 그래, 오히려 내가 멘탈 나가고 멘탈 터진 걸 역으로 이용해봐야겠다. 제일 좋은 건 저쪽에서 우승자가 안 나오고 우리 쪽에서 우승자가 나오는 거야. 그리고 내가 저쪽에 들어가서 대놓고 깽판을 칠 거야. 우리 연합을 위해서 어떻게든 한번 내가 깽판 치는 것처럼 해가지고 그냥 한 명을 내가 끌고 가겠다. 홍진호와 서출구 두 명이 타깃이었어요. 두 명이서 워낙에 작전 회의라든가 이런 전략을 잘 짜기 때문에 나는 오늘 대놓고 난 꼴찌를 하려고 마음 먹고 있어. 너네 연합이 워낙에 탄탄해가지고 난 깽판을 치고서 갈 각오를 하고 있거든? 근데 내가 지목할 상대는 덱스랑 현지야. 이 둘 중에 하나 내가 끌고 가겠다. 나의 작전은 이거였어. 이 네 명의 연합이라는 전제 하에서는 내가 이 공격법이 하나라도 끌고 들어가겠다 맞는데
지금 진호 형님을 노리면 안 돼요, 절대로.
맞아.
그럼 우리 다 죽어요, 그냥.
진짜 압살인 것 같아.
저희 연합을 배신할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큰 리스크를 지금 시점에서 가져갈 이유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얘기 좀 해볼까?
그럼요, 형님. 알겠습니다.
혹시 너는 지금 진호 형을 제거하고 갈 생각 없냐?
죄송합니다 형님. 그거는 있지는 않아요. 지금 데스매치를 제가 정말 제가 꼴찌를 하게 돼도 진호 형을 지목은 안 할 것 같아요. 왜냐면 영광스러운 죽음이란 건 없다 생각해서 저는 약한 사람 뽑을 거예요.
그러면 네가 데스매치 상대가 돼도 넌 상관없는 거지?
그렇죠 형님.
무슨 얘기인 줄 알겠어. 출구도 되게 견고하게 진호 형님이랑 붙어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쉽지 않은 상대였고 결국에는 저의 느낌상 협상 결렬 그렇게 끝이 났죠.
플레이어는 전원 메인 홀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가자!
더워 씨.
아이고.
윤비다!
윤비야!
윤비가 제가 볼 때는 많은 사람들의 공공의 적 같긴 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윤비를 노리고 있다 이렇게 저는 생각하고 있고,
저는 투표 면제권이 오늘 있기 때문에 탈락자가 누가 됐든 꼴등이 누가 됐든 눈치 안 보고 게임을 할 겁니다. 막말로 빡겜. 이 기회를 타서 한번 1등을 노려볼 수 있지 않겠는가.
판도라의 주인이었던 넉스님이 피해 저택을 떠났으므로 오늘의 권력자에게 새로운 판도라의 열쇠가 주어집니다.
오, 오늘 달라지네.
뭐 저는 사실 상자가 너무 탐이 납니다. 제가 1등을 두 번이나 했는데 야생으로 보내는 권력밖에 없었는데, 사실 야생으로 보낸다는 거는 웬만해서는 좀 척을 지는 느낌이거든요, 그 사람이랑. 근데 이제 판도라의 상자는 진짜 권력이 아닌가.
오늘의 머니 챌린지는 낮과 밤입니다. 낮과 밤은 개인전으로 이루어지며 시침이 움직이는 시계에서 자신이 선택한 구간에 시침이 멈출 때 승점을 획득하는 게임입니다. 1시부터 12시까지 칸이 나뉜 원형 시계에 낮과 밤이 존재합니다. 시침이 낮에 있을 땐 시침이 있는 구역이 모두에게 공개되지만 밤에 있을 경우 어둠에 가려져 모두에게 보이지 않습니다. 각 플레이어는 낮과 밤에서 한 구간씩 총 2구간을 랜덤으로 뽑습니다. 본인이 뽑은 낮 구간에 시침이 멈추면 승점 1점 획득, 밤 구간에 시침이 멈추면 승점 2점을 획득합니다. 시계는 매 라운드마다 앞으로 한 칸씩 움직이는데 한 칸 이상을 움직이기 위해선 코인이 필요합니다. 매 라운드마다 가장 많은 코인을 쓴 사람의 코인 개수만큼 시침이 이동합니다. 이때 다른 플레이어의 베팅 코인들은 모두 소멸됩니다. 라운드가 종료될 때마다 각 플레이어가 획득한 점수는 익명으로 공개되며 라운드별 30분씩 전략회의 시간이 주어집니다.
모든 플레이어는 게임 시작 전 기본 자금으로 코인 20개를 배부받으며 게임이 진행되는 동안 코인 1개를 1,000만 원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단, 추가 코인은 5개까지 구입 가능합니다. 시침이 두 바퀴 돌 때마다 모든 플레이어는 실한 구간을 다시 랜덤으로 뽑고 승점 10점을 먼저 획득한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야, 그럼 밤은 자기가 먹었나 안 먹었나도 잘 모를 수도 있겠다.
그렇죠. 먹었다고 생각했는데 못 먹었을 수도 있죠.
그러니까.
서로 막 아예 단절된 채로 뭔가를 할 수는 없어요. 뭔가 공유를 하긴 했는데 진짜인지 거짓인지 모르는 거고. 형님 생각은 어때요? 근데 확고한 연합이란 게 의미가 없어요.
아, 맞아.
오히려 같은 숫자끼리 연합하는 게 훨씬 나아요.
그래? 그거에 따라서 그 연합이란 게 결정되겠대요, 뭔가.
10점을 먼저 먹어야 되는 상황에서 어느 순간에는 누군가와 같이 점수를 먹을 수밖에 없고, 그래서 연합을 맺고 게임을 진행하는 것보다는 숫자를 모두 선택할 상황에서 연합을 만드는 게 옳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있었습니다.
공유를 한다면 저희 넷이서만
일단 그게 좋지 않을까?
나는 그게 맞다고 봐. 왜냐면 리스크가 있어. 이거는 더 많은 사람이 있어봤자 필요 없을 것 같고.
두 명이 같은 시간대면은 그걸 이용하는 것도 괜찮긴 한 것 같아요.
예, 그걸 이용하는 다수의 숫자를 이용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코인 쓰는 것만 공유하면 될 것 같은데. 몇 개 쓸 건지. 그래야 이제 낭비 없이 갈 수 있으니까. 중복 안 되게.
또 다수가 연합을 해야지만 좋은 건가? 이 정도 인원이면은 다 살리는 게 너무 힘들어요. 1등 하는 것보다. 이 게임은 꼭 연합이 필요한 거 아니면은 연합할 필요 없다.
이건 지나치게 연합을 해야 되는 게임이에요. 나보다 돈을 많이 쓴 사람이 있다면 어차피 내 돈은 낭비되는 거고, 처음 밤으로 보내는 사람이 누구냐가 중요하고 시침을 가지고 놀 수 있느냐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중복인 사람을 찾는 게 꽤나 중요할 것 같긴 해요. 코인을 한 번에 많이 쓰면은 뒤에 그냥 손 쪽쪽 빨면서 기다려야 돼요. 그래서 코인을 초반에는 최대한 아끼는 게 중요하고, 가까운 게 나오면 코인을 적게 쓸 수 있어요. 근데 대신에 많이 쓴 놈한테 따일 수 있겠죠. 대신에 많이 써야 되니까 리스크가 크고.
각 플레이어는 한 명씩 투표룸으로 입장해 낮과 밤 한 구간씩을 뽑아주십시오.
초반에는 다들 코인을 아끼려고 할 거기 때문에 이 코인으로 1점을 먹을 수 있는 3은 괜찮은 숫자 같았고, 8 같은 경우에도 적은 코인으로 충분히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있어서 숫자가 괜찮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낮 1시 그리고 이제 오후 7시 받자마자 아 요건 좀 구리지 않나? 1시 같은 경우는 일단 시작하자마자 1시에 있기 때문에 점수를 못 먹고, 사실 7, 8, 9 같은 경우는 내가 섣불리 뭘 했다가 상대가 나보다 더 많은 코인을 내면은 내 코인이 오히려 먹히는 상황이 나와서 7이 나와가지고 아 요거는 숫자적으로 뭔가 좀 좋지 않은 시작이다.
지금부터 시간 이동을 시작하겠습니다. 시간 이동을 원하는 플레이어는 코인을 제출해 주십시오.
누나 뭐예요?
111. 너 뭔데?
응?
너 뭔데?
이거라니까? 형님 하셨어요?
응. 뭐야?
저 38.
20.
22. 형 숫자 알려주실 수 있어요? 숫자 알려주실 수 있어요?
나 믿어도 돼?
저?
어.
저를 안 믿으면 누굴 믿어요?
4랑 12.
4랑 12. 저는 3이랑 8이에요. 파이님은 밤 시간이 11시가 걸렸고 승진님이랑 윤비님은 둘 다 12가 걸렸어요. 누군가 한 명은 분명히 점수를 먹을 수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같이 연합을 하는 것이 도움이 되겠다 싶은 생각이 있었습니다.
윤비, 진형, 파이, 저 같은 연합이었기 때문에 함께 시간대를 공유했었죠.
그래서 지금 2, 3, 4가 윤비, 진영, 승진 이렇게고 누나가 1이고 여기 윤비, 승진 들어가고 파이고 이렇게 되는 건데
어. 아니, 근데 그러면 1라운드를 우리가 어떻게든 그거 막을 수 있겠네?
12랑 10이요? 근데 이거 먹으면 코인 10개 써서 사실상 나가래요. 이게 뭐 한판 승부는 아니고 거의 10점을 따야 되는 상황인데 2점 먹어봤자 이제.
근데 다른 사람들이 코인을 많이 쓰는 것 같으면 내가 써서 먹어버리는 게 낫잖아.
시선이 너무 느껴지는 거예요. 내려다보는 시선이 제가 뭘 적나.
그러십니까 형님?
6이랑 8 나왔니?
아,
출구 6이랑 8이다. 출구 6이랑 8이야.
무슨 말씀이십니까 형님? 아, 무력을 사용하는 거
서출구 6이랑 8이다. 서출구 6이랑 8이야.
설마 하고 일부러 큼지막하게 제 시간이 아닌 것들로 적었는데
서출구 6이랑 8이야. 내가 말한 정보 다 진짜야. 어. 서출구 6이랑 8이야.
왜 봤어?
오케이. 어.
돌려주십시오 이제.
나 믿지?
<laughs>
서출구 6이랑 8이야.
믿진 아니고 미치광이 같은데 미친광이?
나 보여주고? 보여줄까?
아니 됐어요 됐어요 형님.
안 보여줘도 되지?
됐어요 형님.
서출구 6이랑 8이야.
오케이 오케이.
수가 걸렸어?
아니 뭐.
살짝 화가 나더라고요. 이거는 진짜 약간 좀 더럽다.
그때 출구는 굉장히 좀 당황을 하면서 표정 관리가 좀 안 되는 것 같은데 뭔가 작전이 통했다. 본격적으로 서출구를 고립을 시켜야겠다. 괴롭혀야겠다. 깽판 플랜으로 가기로 저는 마음을 먹었습니다.